안녕하세요. 스크린너머입니다. 오늘은 한국 연기에 살아있는 전설 이순재. 시대의 격변 속에서 태어나 진심을 담은 연기로 대한민국을 감동시킨 배우. 오늘은 이순재 선생님의 일대기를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어디선가 이 모진 비바람을 맞고 있을 가난하고 헐벗은 자들아, 머리 눕힐 방칸 없이 굶주린 배를 움켜쥐고 창문처럼 구멍 뚫린 누더기를 걸치고 어찌 험한 비바람을 감당하라 했냐. 오, 내가 그동안 너희들에게 너무나 무관심했구나. 부자들아, 가난한 자의 고통을 몸소 겪어봐라. 그리하여 넘쳐나는 것들을 그들과 나누고 하늘의 정의를 실천해라.
1934년 11월 16일 함경북도 회령군에서 태어난 이순재 선생님은 두 형제 중 장남이었습니다. 3살 때였던 1937년 가족들은 생계를 위해 만주국 간도성 연변 지역으로 이주했지만 이듬해 그는 홀로 경기도 경성부에 계신 조부모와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6.25 전쟁이 발발하기 전까지 이순재 선생님은 대부분의 시간을 서울에서 보냈습니다. 이순재 선생님은 어린 시절 유복한 환경에서 유치원까지 다닐 정도로 부유했으나 이후 집안 형편이 나빠지며 어린 나이에 가족 생계를 돕기 위해 비누 장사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국민학교 3학년 때 고향인 회령을 잠시 방문했으며 6학년 때는 할아버지와 함께 생계를 위해 노력했던 기억을 소중히 간직하고 계십니다. 서울고등학교 1학년에 재학 중이던 1950년 6.25 전쟁이 발발합니다. 이순재 선생님은 남동생의 수영복을 사러 나갔다가 군인들이 부대 복귀를 명령하는 방송을 듣고 전쟁이 시작됐다는 사실을 알게 되셨습니다. 그는 전쟁 발발 당시의 혼란을 이렇게 회상하셨습니다. 대전으로 피난을 떠나며 전쟁의 참상을 직접 겪은 그는 불안정한 시대 속에서도 학업과 미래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꽃보다 할배 사전 미팅 당시 배낭여행을 해본 경험이 있으신지? 라는 PD의 질문에 6.25 때 라고 대답해 PD를 놀라게 하였습니다.
배낭여행은 뭐다? 라고 내가 설명할 수 있다 이런 분 계세요.
배낭은 6.25 때 쌀자루 미어본 적이 있어요. 예. 근데 6.25 때는 쌀자루 민 적은
전쟁이 끝난 뒤 서울대학교 철학과에 입학한 이순재 선생님은 원래 교육자가 되기를 꿈꿨습니다. 하지만 대학 시절 친구의 권유로 참여한 연극 지평선 너머를 통해 연기를 처음 접했습니다. 그는 연극 무대에서 느꼈던 감동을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무대 위에서 숨이 멎는 것 같은 순간을 경험했어요. 그 순간 나는 연기를 평생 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1962년에 방영된 드라마 나도 인간이 되련다. 이순재 선생님의 초기 대표작으로 한국 방송 드라마 최초의 드라마로 부르기도 합니다.
이 드라마는 단순히 오락적 요소를 넘어서 인간다움이라는 주제를 중심으로 윤리적 고민과 삶의 본질을 탐구하며 당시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이순재 선생님이 배우로서 연기력을 인정받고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계기가 된 작품입니다. 1970년대는 한국 연극과 드라마가 경제적, 사회적으로 어려운 환경 속에 있던 시기였습니다. 이순재 선생님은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자신만의 연기 철학을 확립하며 연기에 몰두하셨습니다. 그는 당시를 이렇게 회고하셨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웠지만 연기만큼은 포기할 수 없었어요. 그것이 제 삶의 이유였으니까요. 이순재 선생님의 전성기는 1980년대부터 시작되었으며 이 시기 그는 대중문화와 드라마 역사에서 없어서는 안 될 상징적인 배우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시기의 작품들은 그의 폭넓은 연기 스펙트럼과 국민적 사랑을 입증하며 대한민국 연기계에 깊은 흔적을 남겼습니다. 드라마 사랑이 뭐길래 1991년부터 1992년까지 방영된 MBC 드라마로 가족 간의 갈등과 화합을 유머와 감동으로 풀어낸 국민 드라마입니다. 최고 시청률 64.9%를 기록하며 대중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고 이순재 선생님은 이 드라마에서 권위적인 가장 이병호 역을 맡아 극의 중심을 이끌었습니다. 이병호는 전통적인 가부장적 사고를 가진 아버지로 권위와 질서를 중요시하며 가족을 통제하려는 인물입니다. 겉으로는 엄격하고 권위적이지만 내면에는 가족에 대한 사랑과 책임감이 가득한 캐릭터입니다. 드라마 내에서 딸과 사위의 결혼 문제를 중심으로 갈등의 축을 이루며 세대 간의 가치 충돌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이병호는 드라마 내에서 갈등의 중심에 있지만 코믹한 대사와 행동으로 웃음을 주는 장면도 많았습니다. 이러한 연기는 이순재 선생님의 특유의 자연스러운 연기력으로 표현되어 극의 분위기를 밝게 만들며 재미를 더했습니다. 이순재 선생님은 실제 가족 이야기를 보는 듯한 현실감을 주며 당시 한국의 많은 가정에서 공감할 수 있는 인물로 이병호를 완성했습니다. 이순재 선생님이 연기한 이병호는 당시 한국 가정의 전통적 아버지상을 상징하는 동시에 세대 간의 갈등과 화합을 통해 변화하는 가족의 모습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캐릭터였습니다. 그의 연기는 사랑이 뭐길래를 단순한 가족 드라마를 넘어 한국 사회의 변화를 반영하는 작품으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드라마 허준 1999년부터 2000년까지 방영된 MBC 사극으로 조선시대 명의 허준의 삶과 업적을 그린 드라마입니다. 이순재 선생님은 유이태 역을 맡아 허준의 스승이자 의술의 진정한 가치를 깨닫게 하는 인물로 등장했습니다. 그의 연기는 깊은 연기력과 감동적인 메시지를 통해 드라마의 중요한 축을 담당했습니다. 유이태는 뛰어난 의술과 높은 도덕성을 지닌 한의학의 대가로 허준이 진정한 명의로 성장할 수 있도록 가르치고 이끄는 스승입니다. 냉철하면서도 따뜻한 인간미를 지닌 인물로 의술의 본질과 인간의 생명에 대한 철학을 허준에게 전수합니다. 유이태는 의술의 대가이자 스승으로서의 무게감이 느껴지는 캐릭터입니다. 이순재 선생님은 강렬한 눈빛과 대사 전달력을 통해 유이태가 가진 카리스마를 완벽히 표현했습니다.
허준은 방영 당시 최고 시청률 63.7%를 기록하며 국민적인 사랑을 받은 사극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유이태는 허준이 성장하고 명의가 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 인물로 드라마의 성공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이순재 선생님이 연기한 유이태는 단순한 스승이 아닌 허준의 성장과 드라마의 메시지를 이끄는 상징적인 캐릭터였습니다. 그의 강렬한 카리스마와 섬세한 감정 표현은 유이태를 드라마의 핵심 인물로 자리매김하게 했으며 허준을 국민적 사랑을 받은 작품으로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곳에 있었다면 하면 병을 고쳐달라고 의원을 찾아온 사람들을 외면하는 무리 속에 너도 끼어 있었단 말이더냐? 못난 놈, 못난 놈! 그러고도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입격을 해노라 장구를 치고 꽹과리를 쳤단 말이더냐?
시트콤 거침없이 하이킥. 가족 간의 일상과 세대 차이를 유쾌하게 그려낸 MBC 시트콤으로 방영 당시 큰 인기를 끌며 한국 코미디 드라마의 대표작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순재 선생님은 극중 이순재 역으로 출연해 엄격하면서도 허당미 넘치는 코믹한 할아버지 캐릭터를 완벽히 소화하며 세대를 초월한 사랑을 받았습니다. 겉으로는 권위적이고 완벽해 보이려 하지만 실수투성이의 허술한 모습을 자주 보여줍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으려 하다가 코믹한 상황에 빠지거나 엉뚱한 행동으로 가족들을 당황하게 만드는 장면들이 주를 이룹니다. 이순재 선생님이 연기한 이순재 캐릭터는 권위와 허당미, 유머와 감동을 동시에 지닌 입체적인 인물로 거침없이 하이킥의 성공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그의 능청스러운 연기와 섬세한 감정 표현은 코미디 장르에서도 진정성을 느낄 수 있게 했으며 오늘날까지도 많은 이들에게 회자되는 캐릭터로 남아 있습니다. 이순재 선생님은 주로 드라마와 연극 무대에서 활약했지만 영화에서도 깊이 있는 연기로 주목받은 작품들이 있습니다. 그는 영화에서 비중 있는 조연 또는 인상적인 조연으로 등장하며 극의 깊이를 더하는 역할을 맡아왔습니다. 영화 그대를 사랑합니다. 2011년에 개봉한 이정향 감독의 영화로 노년의 사랑과 삶의 애환을 섬세하게 그린 작품입니다. 이순재 선생님은 극중 김만석 역을 맡아 나이가 들어도 사랑의 설렘과 삶의 따뜻함을 간직한 노인의 모습을 감동적으로 연기했습니다. 그의 섬세한 감정 표현은 관객들의 눈물샘을 자극하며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김만석은 홀로 고단한 삶을 살아가는 우체부로 냉소적이고 무뚝뚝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지친 모습이지만 내면 깊숙이 인간적인 따뜻함과 외로움을 지닌 인물입니다. 만석은 우연히 홀로 사는 송이뿐을 만나며 삶의 변화를 겪습니다. 송이뿐을 향한 설렘과 애틋한 감정을 서툴지만 진솔하게 표현하며 노년의 사랑이 지닌 아름다움을 그려냅니다. 김만석은 죽음과 삶의 고뇌 속에서도 사랑과 인간관계의 의미를 깨닫고 마지막까지 사랑하는 이를 위해 헌신합니다. 그의 여정은 노년기의 외로움과 사랑의 의미를 되새기게 하며 관객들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이순재 선생님의 연기는 말보다는 눈빛과 표정을 통해 깊은 감정을 전달합니다. 특히 송이뿐을 향한 사랑과 아픔을 담은 장면에서는 대사 없이도 감정을 전달하며 관객들에게 강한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순재 선생님이 연기한 김만석은 단순한 노인이 아니라 노년의 사랑과 삶의 애환을 감동적으로 그려낸 인물입니다. 그의 섬세한 감정 연기와 인간미 넘치는 표현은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그대를 사랑합니다 늘 잔잔한 울림을 주는 명작으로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 영화에서 이순재 선생님은 나이와 상관없이 사랑이 얼마나 소중한 감정인지를 보여주며 노년의 삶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었습니다.
한번 안아봐도 될까?
영화 덕구 2018년에 개봉한 영화로 손자 손녀와 함께 살아가는 할아버지가 자신의 남은 삶을 준비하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은 감동적인 가족 영화입니다. 이순재 선생님은 극중 덕구 할배 역을 맡아 가족을 향한 헌신과 사랑을 담은 섬세한 연기로 관객들의 깊은 공감을 이끌어냈습니다. 자신의 건강이 악화된 것을 깨달은 그는 손자 덕구의 미래를 위해 자신이 할 수 있는 마지막 준비를 합니다. 손자에게 엄격하면서도 깊은 애정을 가진 캐릭터로 겉으로는 무뚝뚝하지만 행동으로 진심을 보여줍니다. 이순재 선생님은 극중 덕구 할배를 실제로 존재할 법한 현실적인 인물로 만들어냈습니다. 소소한 일상적인 행동, 손자와의 티격태격, 며느리에 대한 담담한 반응 등을 자연스럽게 연기하며 관객들에게 친근하게 다가갔습니다. 극 후반부, 며느리와의 재회 장면에서 보여준 진정성 있는 감정 폭발은 영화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입니다. 그는 짧은 대사와 눈빛으로도 관객의 마음을 울리는 강렬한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덕구 할배는 자신의 삶을 희생하면서도 손자의 행복을 위해 헌신합니다. 이순재 선생님의 연기는 가족 간의 진정한 사랑과 희생이 무엇인지 깨닫게 합니다.
네 너의 집에 왔나? 와 왔으면 큰 소리 안 부르고 그랬었노? 어이, 너의 집에 왔나? 너의 집에 왔어. 왜 가만히 서 있노? 와! 와! 니 와! 와 이제 왔노? 니 안 보고 싶더라? 네 아들 딸 안 보고 싶더라? 고맙다. 이래 돌아와줘가 고맙다. 내 미안하다.
드라마 개소리는 2024년 KBS ETV에서 방영된 작품으로 이순재 선생님이 주연을 맡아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 드라마에서 이순재 선생님은 자신의 실명인 이순재 역을 연기하며 개와 대화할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을 지닌 국민 배우로 등장합니다. 극 중에서 개와 대화할 수 있는 능력을 통해 다양한 코믹 상황에 휘말리지만 그 속에서도 진지한 감정 연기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연기 방식은 드라마의 코믹 요소와 진지한 주제를 균형 있게 전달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순재 선생님은 김용건, 예수정, 임채무, 송옥숙 등 다른 원로 배우들과 함께 출연하며 극의 중심을 잡아주는 연기를 펼쳤습니다. 그의 연기는 후배 배우들과의 조화로운 호흡을 통해 드라마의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사용한 캐릭터를 연기하면서도 실제 이순재와는 다른 면모를 보여주며 캐릭터의 입체감을 살렸습니다.
어딨냐? 빨리 돌아와라, 제발.
친구야, 안 죽고 살아 있었구나.
어, 소피야.
고맙다, 고마워.
아이고, 왔구나, 왔어. 네가 돌아왔어. 내가 널 못 보고 가는 줄 알고 얼마나 무서웠는데.
나야말로 너 죽은 줄 알고 얼마나 무서웠는 줄 아냐?
이순재 선생님은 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연기는 평생을 공부해야 하는 예술입니다. 나이가 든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의 말처럼 그는 지금도 새로운 작품과 역할을 통해 끊임없이 도전하고 있습니다. 2024년 이순재 선생님은 90세의 나이로 연기대상을 수상하며 또 한 번 한국 연기의 새 역사를 쓰셨습니다. 수상 소감에서 그는 후배들과 관객들에게 이렇게 전하셨습니다. 연기는 진심입니다. 그 진심이 시청자들에게 닿을 때 연기의 의미가 완성됩니다. 이 순간은 모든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순재 선생님의 연기와 삶은 대한민국 모두에게 감동과 교훈을 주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오래도록 우리의 가슴 속에 남을 것입니다.
오래 살다 보니까 이런 날도 있네. 연기를 연기로 평가해야지 인기나 다른 조건으로 평가하면 안 됩니다. 근데 이 상은 이건 나 개인의 상이 아니에요. 아시다시피 개소리에는 우리 소피를 비롯해서 수많은 개가 나와요. 그네들도 한몫 다 했어요. 가천대학교 석좌 교수로 13년째 근무하고 있습니다. 학생들 하나하나를 다 구체적으로 지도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한 달 6개월 걸리니까 도저히 시간이 안 맞더라고요. 들락날락이 안 돼. 내가 학생들한테 이거 정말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 이제 나는 교수 자격이 없다 그러니까 선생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 모처럼 드라마 하시는데 잘하세요. 잘하세요. 가르쳐 주신 대로 우리가 뒤건 다 만들어내겠습니다. 염려 마십시오. 그 학생들을 믿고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오늘의 결과가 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순재 선생님의 일대기를 통해 많은 영감을 얻으셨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